예전에 처방받아놓고 안 먹은 다이어트 약이 아까워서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려 판매했습니다. 다이어트 약 이름이 디에타민인 줄 알았고 디에타민이라고 쓰고 판매했는데 약이 팔린 그날 다른 한 분이 구매하고 싶다고 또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팔렸다고 하니 추가로 돈을 더 주겠다고 해서 다시 처방받아 팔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마약 관련 형사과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이어트 약인 디에타민에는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하는 어떤 성분이 들어있다며 저보고 조사를 받으러 오라고 합니다. 저는 정말 모르고 팔았는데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구속될 수도 있는 건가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이고, 다이어트 약을 팔았는데 이제 처벌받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게 마약성 성분이 만약에 없었다고 하더라도 개인이 이 처방받은 다이어트 약이지 않습니까? 이걸 인터넷으로 파는 행위가 괜찮은 건지 이것부터 먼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떨 것 같아요? 안 괜찮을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약사법에서는 약은 약사만 조제할 수 있고 약사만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사안은 명백하게 약사법을 위반하신 사안이고 개인이 약사 면허 없이 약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좀 엄격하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당연히 불법입니다. 자, 그리고 그냥 가지고 있던 약이 아니고 이후에 또 따로 추가로 처방까지 받아서 또 판매를 했거든요. 이게 두 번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가중처벌 될 수 있는 상황일까요?
근데 뭐 행위가 두 개라고 한다면은 뭐 가중처벌 될 수도 있는 문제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내가 어떤 약을 판다는 그 어떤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더 어떤 행위를 하지 않습니까?
네.
처방을 자기가 먹을 약이 아닌데 거짓으로 발급받고 그다음에 그걸 판매까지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 처벌 수위는 확실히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분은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향정신성 의약품에 해당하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도 만약에 약을 팔았다면 굉장히 처벌이 좀 셀 것 같습니다.
예, 높아집니다. 제가 이 SNS 상담례를 보고 이제 디에타민을 확인을 해봤는데요.
예. 네.
디에타민에는 펜타민이라는 그 필로폰 유사 성분에 이제 그 필로폰 계열의 마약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설명서가 써 있는데요. 설명서에서도 마약 성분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분께서 고의를 부인하신다고 하셔도 이 약을 복용해본 경험도 있으시고 여러 가지 주의사항들을 약사로부터 들으셨을 거기 때문에 들으셨을 거라고 일단은 추단되기 때문에 설명서에도 있고요.
네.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고의를 부인하시는 게 좋은 전략일지는 조금 의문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수사관들은 이거를 향정신성 마약 관련 사건으로 인지를 하고 수사를 하는 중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단순 투약이 아니라 판매책으로 지금 보고 있을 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단순 투약인 경우에는 필로폰이라 할지라도 뭐 벌금형이나 이런 식으로 처벌이 가능해요.
예.
근데 판매책인 경우에는 부인하는 경우에는 구속까지도 시켜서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향이어서 사실 이 상황에서는 빠르게 자백을 하시고 사실 다만 이제 이런 정도를 소명을 하신 다음에 어떤 어떤 경위로 판매를 하신 거고 실제로 얻은 이익도 크지 않으실 것 같기 때문에 이제 뭐 집단적인 마약 유통체계에 포함되셔가지고 하신 게 아니라 그냥 가지고 있는 약을 좀 털어내려다 보면 버리기 아까우니까 중고나라 뭐 이런 데서 정리하시다가 이런 일이 벌어지신 거고, 또 어떻게 보면 지금 매수자가 적극적으로 좀 교사한 부분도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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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더 돈을 줄 테니까 달라 이렇게 요청한 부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적극적으로 소명하셔가지고 오히려 나보다도 매수자를 좀 처벌해 달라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사안은 처벌이 강하게 될 우려가 있는 사안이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다투는 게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 자백하시고 선처를 구하는 방식으로 하시되, 다만 이 약을 구하게 된 경로나 또 이 약을 매수한 사람들에 대한 정보까지도 조금 제공을 하시면 선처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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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제공을, 예.
이렇게 좀 조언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은 뭐 처방을 받으신 거니까 일단 솔직하게 다 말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말씀해 주신 대로 이 구매한 사람이 그럼 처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 마약 성분임을 알고 구매하신 경우에는 그 구매한 그 행위 자체에 대해서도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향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그런 걸로 처벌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예. 네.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사실상 의약품 단순 구매자는 처벌되지 않습니다.
네.
이 의약품 이 중고나라 사이트 거래 이런 것도 굉장히 활발한데, 근데 불법으로 약을 파는 사람만 처벌하고 사는 사람 처벌하지 않아서 이런 게 근절되지 않는다.
아.
이런 지적이 많아서 계속적으로 국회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입법 시도는 있는데 아직까지 도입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